자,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사 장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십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예레미야서 십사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 교독하며 말씀 보겠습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우리가 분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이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지면 갈라지는 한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그는 산에 서서 수양같이 엎드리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엎드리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요 고난을 당한 그의 구원하시며 어찌하여 이 땅에 불운하는 자같이 불불하는 나그네같이 사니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두려운 일을 하며 그들의 발을 굽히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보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빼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라 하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면제와 속죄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철병의 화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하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이 거짓 것이라 수가 헛된 것 마음의 거짓으로 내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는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은 생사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들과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 이는 내가 그들의 얼 위에 부음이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른즉 칼에 죽는 자요 내가 성에 들어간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 다니리도다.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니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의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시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이방인의 후사 가운데 그의 피를 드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의 주께 살아하게 낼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의 하늘은 주가 아니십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주를 걱정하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예레미야 십사 장 말씀을 우리가 봤습니다.
어, 그 이 시대에도 예레미야 시대에 아, 그 선지자들이 그 당시에도 있었고요. 어, 그들은 어, 선지자들도 진짜 선지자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어, 말하는 선지자가 있고, 그냥 자기 생각을 말하는 선지자도 있었죠. 뭐 오늘날에도 그렇죠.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면 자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죠. 참 잘 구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 그냥 사람들 좋아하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들어야 될 소리는 사람의 소리가 아니에요. 우리 사람의 소리를 너무 많이 듣고 사니까 세상에 나가면 늘 하나님 소리보다 사람 소리를 많이 듣고 살잖아요. 세상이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뭐 이렇고 저렇고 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데 우리가 들어야 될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간단하죠. 아주 단순하죠. 죄지면 죽는다. 죄지면 망한다. 죄 짓지 말고 하나님 말씀 순종해라. 뭐 하나님의 말씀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냥 원칙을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그게 하나님 말씀이, 예, 하나님 말씀이 참 중요한데 우리가 사람의 소리를 너무 많이 듣고 또 선지자들은 사람들 좋아하는 말을 하니까. 여러분, 사람들 좋아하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이 당시에도 그랬죠. 그래서 오늘 말씀 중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십이 절하고 십삼 절을 제가 한번 읽을 텐데요. 뭐가 더 좋은지 여러분 한번 잘 보십시오. 자, 십이 절, 십삼 절 제가 보겠습니다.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그랬어요. 아멘인가요? 아멘이 잘 안 되죠, 그죠? 멸망한다는데 어떻게 뭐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또, 또 이렇게 말하는 게 있죠. 십삼 절 보면 이게 좋을까요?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그랬어요. 아멘인가요?
뭐가 좋아요? 십이 절이 좋아요? 십삼 절이 좋아요? 십삼 절이 좋죠. 예, 나도 좋아요. 십삼 절이 나도 좋아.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아요. 칼을 보지 않는다. 기근을 너에게, 기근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아, 참 얼마나 은혜롭고 좋아요. 근데 이거 누가 한 얘기인가 하면 거짓 선지자가 하는 얘기예요. 거짓 선지자가 너희 칼 안 볼 거야. 기근은 임하지 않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거야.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이게 거짓 선지자 얘기라는 거예요. 십이 절은 듣기 싫지만 그게 하나님 말씀인 거예요. 망한다는 거예요. 너희 금식해도 내가 듣지 않을 거야. 왜, 왜 그래요? 왜, 왜, 왜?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그러니까 죄 짓고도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죄 짓고도 선지자들은 말해요. 괜찮아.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우리를 치시, 치시지 않을 거야. 죄 짓고도 우리는 평강을 얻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건 거짓말이에요. 이건 하나님 말씀 아니에요. 죄 지으면 망해요. 죄 지으면 하나님 우리 듣지 않으세요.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런데 사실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하는 경우가 많죠. 어, 여러분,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을 듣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그게 중요하죠. 그 당시에도 선지자들이 그런 선지자들이 있었죠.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말들만 하는 사람. 예, 예레미야는 그렇지 않았죠. 예레미야는 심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선포했죠. 울면서도, 예, 예레미야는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가 이러다 망한다. 우리 민족이 이러다 망한다. 이렇게 선포했죠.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좋아했어요. 왜? 자기들 좋아하는 말 해주고. 예레미야는 그렇지 않으니까. 근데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에게 있었죠. 이걸 그 당시에 몰랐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박해했어요. 예레미야를 괴롭혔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바벨론에게 포로가 되고 멸망하고 보니까 그때서야 깨닫는 거예요. 그때 말, 말했던 예레미야가 진짜 선지자였구나. 그때 예레미야가 말한 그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었구나 깨달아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예레미야서가 성경 안에 들어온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그 당시에는 아마 다른 선지자들의 책이 읽혀졌겠죠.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가 진짜인 것처럼 사람들이 좋아하고 읽었겠죠. 나중에서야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죄를 짓는 자는 망하는구나 깨닫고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참 이 자연의 재해들에 대해서 보고 있잖아요. 뭐 요즘 유럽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뭐 산불 때문에 난리고 또 뭐 어, 가, 그 가뭄 때문에 난리고 무더위가 보통 심각한 게 아니고 뭐, 예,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듣고 있는 이야기잖아요. 뭐 유럽의 얘기만은 아니죠. 전 세계가 어렵잖아요. 왜, 왜 그런가? 물론 우리가 아, 환경을 파괴한 결과이겠지만 우리의 범죄 때문이기도 하죠. 얼마나 이 세상에 죄가 가득할까? 아, 종종 그런 생각을 하죠. 소돔과 고모라 땅이 오늘 시대보다 더 나빴을까? 예. 그럴 때 저는 생각해 보면 오늘의 시대가 더 악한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들죠. 하나님이 참 오래 참으신다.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일 절부터 쭉 나오는 이야기가 이제 가뭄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나, 보면 이제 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하나님의 칼로 징계하시는, 그러니까 가뭄으로 고통당하고 칼로 고통당하는, 가뭄은 어쩌면 하나님이 내리시는 자연의 재해라면 칼이라면, 칼이라는 것은 인간이 스스로 만드는 어떤 에, 고통이잖아요. 전쟁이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이 땅에서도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도 자연재해는 계속 일어나고 있고 전쟁은 그치지 않고, 아, 이 땅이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중요한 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어, 그리고 죄를 회개하는 것이죠. 그거 외에는 사실 방법이 없죠. 그래서 오늘 말씀 쭉 이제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만 맨 마지막 절에 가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걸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자, 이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그쵸, 없죠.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하늘이 소나기를 내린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신, 아니시니이까? 그렇죠. 주님이 비도 내리게 하시고 주님이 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하니라. 그래서 아멘. 음, 주를 앙망하는 것이죠. 왜? 주님이 다 하시는 거니까.
주님을 앙망하는 거예요. 앙망한다는 거 아시죠? 앙망한다는 거. 그냥 앙망한다는 게 그냥 이렇게 쳐다보는 거 아닙니다. 사모함으로 갈망함으로 어, 긍휼을 구하는 얼굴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 그게, 그게 방법이다. 주님 바라보는 게 방법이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 정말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회개해야 될 것들을 회개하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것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으로 변화되어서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회복의 은혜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아, 범죄했음을 고백합니다. 아, 죄를 짓는 것은 망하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줄도 모르고 정말 이 세상이 멸망을 향해 치닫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주의 마음을 경험하게 도와주셔서 정말 주님을 향해 돌아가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통회함으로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깨닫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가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소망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주님께 나아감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새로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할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옵소서.